시편 68편 10절 뒤에 보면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주의 은택을 준비하셨나이다. 하나님이 우리들에게 은혜를 준비하셨다. 하나님은 우리를 위해서 준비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의 탄생과 더불어 관련된 일들을 보면 하나님이 준비하신 것들이 그렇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요셉을 보더라도 마태복음 1장 20절 뒤로 21절 앞에 보면은 다윗의 자손 요셉아, 네 아내 마리아 데려오기를 무서워하지 말라. 그에게 잉태된 자는 성령으로 된 것이라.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하나님의 사자가 나와서 자기 약혼녀 마리아가 임신한 얘기를 해주시는 거예요. 그냥 임신이 된 게 아니라 성령 하나님을 통해서 임신이 된 거다. 그 이름을 예수라라. 이런 말씀도 하셨어요. 여러분, 우리 예수라는 이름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한다는 뜻이잖아요. 결국 하나님이 메시아를 보내주신다 하는 말씀을 주신 거예요. 처음에 자기 약혼녀가 자기하고 결혼식 하기도 전에 임신한 것이 드러났을 때 그 요셉에게 얼마나 큰 충격이 오겠어요. 당황도 하고 또 분노도 했을지 모르죠. 그러나 하나님의 사자가 와서 친절히 다 가르쳐 주시니까 모든 문제가 해결되고 그 마리아를 데려오는 일을 그렇게 해서 결혼식 하게 됐다. 하나님 준비하셨다가 가르쳐 주시니까 모든 일이 풀린 거예요. 또 마리아에게는 누가복음 1장 30절 뒤로 32절 앞에 보면 마리아여 무서워하지 말라, 무서워하지 말래요. 네가 하나님의 은혜를 입었느니라. 보라, 네가 잉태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그가 큰 자가 되고 지극히 높으신 이의 아들이라 일컬어질 것이요. 이렇게 또 다 가르쳐 주셨어요. 그러니까 자기 몸에 잉태된 게 드러났을 때 얼마나 본인이 놀랬겠어요. 그리고 아니 내가 남자를 모르는데 어떻게 내 몸에 아이가 생기나, 세상에 이게 뭔 일인가. 그리고 내 약혼녀 요셉은 어떻게 나한테 반응할 건가. 자기 미래가 캄캄하고 두려움이 확 엄습했을 때 하나님의 사자가 나와서 자, 지극히 높으신 내 아들이라 일컬을 것이다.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하나님의 아들이고 우리를 죄에서 구원할 메시아가 너를 통해 탄생한다. 이걸 가르쳐 주시니까 주의 여종이 오니 그 말씀대로 이루어지리다. 이렇게 해서 순종하고 잘 결혼해서 예수님을 탄생하는 일들을 했다. 사람들이 이렇게 당황한 일이 있는데도 우리 주님이 다 준비하셨던 거예요. 여러분들 이사야서 7장 14절에 보면은 주께서 친히 징조를 너에게 주실 것이라. 보라, 처녀가 잉태해 아들을 낳을 것이라. 이스라엘 사람들은요, 이거 다 아는 얘기요. 하나님이 자기 백성을 구원하려고 보내시는 메시아는 처녀를 통해 잉태돼서 난다는 거예요. 그러니 요셉에게도 그 말씀, 또 마리아에게도 그 말씀을 주시니까, 아, 이건 하나님이 하셨구나. 다 미리 말씀하신 거 준비해뒀다가 이렇게 하시는 거로나 우리가 몰랐지만 가르쳐 주실 때 깨닫고 그 말씀에 순종하게 됐다 이게. 또 베들레헴은 어떻습니까? 미가서 5장 2절에 보면은 베들레헴 에브라다야, 너는 유대 족속 중에 작을지라도 이스라엘 다스리는 자가 네게서 내게로 나올 것이라. 이 말씀도 다 준비해 놓으셨다가 예수님을 베들레헴에서 탄생하게 한 거예요. 요셉은 몰랐을 거예요. 갑자기 로마 황제가 호적하라는 바람에 그 만삭이 된 마리아를 통해 베들레헴에 갈 때 이게 뭔 일인가 했었는데, 이미 하나님이 다 준비해 놓으셨다가 그 일을 그렇게 풀어주신 거다. 여러분, 동방 박사들은 어떤 그 사람들이 별을 연구하는 점성가라고 얘기들을 하지만은 그 별, 우리 예수님의 별이 그를 인도할 줄을 누가 알았겠어요? 예수님의 별이 인도했죠. 또 마태복음 2장 12절에 보면 그들은 꿈에 헤롯에게 돌아가지 말라 지시함을 받아 다른 길로 고국에 돌아가니라. 큰일 날 뻔했죠. 헤롯으로부터 큰 해침을 당하고 아기 예수가 큰 욕을 받을 뻔한 위험인데 하나님이 다 가르쳐 주셔서 피할 길을 인도해 주시고 그러더라고요. 이게 딱 보면은 하나님이 준비하셨다가 차곡차곡 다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위험을 당하기 전에 요셉과 마리아, 아기 예수는 애굽으로 또 피신시켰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이렇게 택한 자녀들은 미리 준비하셨다가 다 인도해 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아, 내가 예수 믿으니까 하나님 준비하셨다가 다 가르쳐 주시고 인도해 주신다. 이렇게 믿는 믿음이 여러분의 것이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자, 본문 19절과 20절을 보겠습니다. 또 하나님이 다 가르쳐 주세요. 헤롯이 죽은 후에 주의 사자가 애굽에서 요셉에게 현명하여 이르되 일어나 아기와 그 어머니를 데리고 이스라엘 땅으로 가라. 아기의 목숨을 찾는 자들이 죽었느니라 하시니. 여러분, 요셉이 애굽 땅에 있을 때 헤롯이 죽은 걸 어떻게 알겠어? 요즘처럼 뭐 착 하면 세계 방방곡곡의 뉴스가 착 그런 시대가 아니잖아요, 여러분들.
도저히 알 수가 없는 시대예요. 그리고 헤롯이 죽었다는 소문이 애굽까지 퍼지려면 오랜 세월을 거칠 거고, 알아봐야 위에 있는 사람들, 그 소식을 접촉하는 위에 사람들이나 알지, 이 백성들 일반 사람들은 헤롯이 살았는지 죽었는지 알지도 못해요. 근데 또 하나님이 요셉에 가서 헤롯이 죽었대네 또 다 가르쳐줘서 이제는 애굽 땅으로 돌아가래, 애굽 땅으로 돌아가요. 이런 거 보면 그저 요셉은 뭔지 모르고 하나님 말씀대로 그저 하나님대로 하니까 때가 되면 다 준비했다 가르쳐 주시고 인도해 주시고 계시더라 이거요. 참 이런 것들을 보면 말입니다. 시편 23편 1절과 2절이 기억이 나요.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 만한 물가로 인도하신도다. 여러분들 이 다윗이 말입니다. 고난을 많이 당했어요. 이 사울을 통해 고난 많이 당했거든. 사울은 악착같이 다윗을 죽이려고 그랬어요. 그 피신당하면서 광야에서 얼마나 고생하고 또 망명해가지고 블레셋 땅에서 얼마나 마음고생을, 죽을 고생을 얼마나 많이 했는지 몰라. 웬만하면 말입니다. 다윗은 그랬다는 기록은 없어요, 성경에. 웬만하면 왜 하나님은 내가 베들레헴에서 그저 양치고 들에 뛰어노는 목동이었는데 어느 날 갑자기 와서 사무엘을 통해 기름 붓고 왕이 된다 해가지고 그냥 사울로부터 시기를 당해서 이 죽을 고생하는데, 날 누가 왕하고 싶다고 그랬어요? 그냥 내두시지. 왕 한다고 그래가지고 내가 이 고생을 하잖아요. 그런 소리 할 만도 해요. 근데 나중에 보니까 하나님이 나를 푸른 풀밭에 쉴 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려고 그랬구나. 여호와는 내 목자가 되셔서 부족함이 없습니다. 하나님이 다 준비해 놓으신 거예요. 그리고 인도하실 때 우리가 몰랐던 거예요. 나중에 알게 보니까 하나님이 이렇게 해주시려고 했구나. 여호와는 내 목자가 되셔서 부족함이 없습니다. 여러분들, 하나님은 여러분의 목자가 되셔서 부족함이 없으실 줄로 믿습니다. 본문 21절과 22절 앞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셉이 일어나 아기와 그의 어머니를 데리고 이스라엘 땅으로 돌아가니라. 그러나 아켈라오가 그의 아버지 헤롯을 이어 유대의 임금된 것을 듣고 거기로 가기를 무서워하더니, 하나님이 이스라엘 땅으로 이제 돌아가라, 헤롯이 죽었으니 돌아가라 해서 이제는 이제 괜찮겠구나 하고 돌아왔는데, 아켈라오라는 사람이요, 이 헤롯의 아들인데 헤롯 못지않게 아주 악하고 잔인해요. 이 사람이 또 유대 왕이 됐대네.
그거를 들으니까 당황하다 못해 이거 어떡하나 무서움이 생긴 거예요. 연약하기 짝없는 이 요셉이 감당할 수가 없는 거예요. 이거 어떡하나. 하나님 말씀대로 돌아왔는데 아니 여기 또 무슨 아켈라오는 또 누구야? 물론 역사적으로 보면 그 사람이 몇 년 못 살다 죽었어요. 그러나 아주 잔인한 행동을 많이 했어요. 무서움이 참. 사람이라는 게 예상치 못한 일을 당하면 말입니다. 당황하고 이 약함이 이렇게 드러날 수 있어요. 여러분들, 우리의 믿음의 조상 이 아브라함도 생각보다 약했다는 걸 여러분 아세요? 그분이 믿음이 훌륭하니까 그분은 약하지 않은 걸로 생각할 수 있는데 생각보다 약했어요, 여러분들. 창세기 12장 12절과 13절 앞에 보면 애굽 사람들이 그대를 볼 때에 이르기를 이는 그의 아내라 하여 나를 죽이고 그대를 살리리니 원하건대 그대는 나의 누이라 하라 이랬어요. 이게 그만 가나안 땅에 기근이 있어서 잠시 애굽 땅으로 피신을 했는데 애굽 땅에 막상 내려가다 보니까 그 당시는요 무서운 세상인가 봐요. 남자를 죽이고 부인을 빼앗는 그런 일들이 있었던가 봐요. 애굽 땅에 가니까 갑자기 그런 무서움이 온 거예요. 그래가지고는 자기 아내 사래를 놓고 아브라함이 뭐라고 얘기했느냐 하면, 야, 너야 뭐 다 뺏어가겠지만은 나를 죽이면 어떡하냐, 내 누이라 하자 이런 거예요. 남편으로서 할 짓이요. 좀 그런 것 같아요, 여러분들. 그런데요, 창세기 20장에 가면 아브라함이 또 한 번 해. 그랄 땅에서 또 한 번 해요. 이걸 뭐라고 얘기를 해야 되나? 여러분들, 제가요, 철이 60이 넘어서 들었는가 봐요. 나 60이 좀 넘으니까요, 가만히 생각하니까 제가 이게 좋은 남편이고 좋은 아빠가 아니었던 것 같아. 저는 결혼을 우리 집사람하고 하긴 했는데 교회하고 결혼을 했지 <laughs> 교회밖에 모르는 사람이요. 그러니까 집사람 애들한테 미안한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근데요, 제가 우리끼리 얘기지만 한 건 한 번 했어요. 예, 제가 그 신학교를 졸업하고 종로 5가에 있는 기관에서 좀 선교단체에서 잠시 일했어요. 그래서 주일날은 서울구 신림동 서울대학교 앞에 있는 교회에서 주일날 봉사를 했어요. 주일날 봉사를 하는데 집은 성북구 끄트머리에 있는 장위동이요. 그래서 이 장위동에서 한강을 넘어서 신림동까지 가려면 버스로 1시간 반 정도, 그 당시 그랬어요. 그때 기억이 나요. 92번 버스. 그걸 타고 가면 그냥 1시간 반을 가야 가는데, 거기서 주일날 일찍이 와서 봉사를 하고 이제 성가대까지 하고 그 다음에 저녁 예배도 하고 그러는데, 그 기간이 교회는 크지 않은 데인데 있을 데가 없는 거예요, 제가.
아니, 누가 이게 저녁도 주지도 않고 그래가지고는요. 그래가지고는 배는 고프고 점심에 국수 한 그릇 먹었는데 저녁 때만 배가 고파. 그래가지고는 몰래 나가지고 또 전도사가 어디 가서 빵 사 먹는다 그럴까 봐 이렇게 눈치 봐가지고 우유하고 빵 하나 사다가 교회에서 숨어서 그 봉투 뜯어먹어서 먹고 그랬는데, 아, 이거 안 되겠어요. 그래서 저희 집이 서울 오류동입니다. 그래서 이 신림동에서 한 20, 30분만 차 타고 가면 저 서쪽으로 가면 돼요. 그래서 저희 집에 갔어요. 근데 하루는 그 동네에 저희 이모님들도 살고 있는데, 아, 이모부도 계시고 애들도 왔다는 소식을 들어서 그 집에 갔어요. 그래서 이모부하고 인사 좀 하고 얘기 좀 하는데, 이모부가 TV를 틀어놨는데 야구 방송을 틀어놨어. 그래서 그냥 얘기하면서 야구 방송도 이렇게 슬쩍 보고 그러는데 갑자기 야구 방송에서 무슨 방송? 실제 상황입니다. 정체를 알 수 없는 비행기가 서쪽에서 우리나라를 향해 오고, 그리고 그 국민 여러분들 절대 TV를 끄지 마시고 주목해서 보시길 바랍니다. 무슨 전쟁이 일어나는 소리가 나요. 깜짝 놀라가지고 이게 또 뭔 소리야? 이 전쟁이 일어나면 어떻게 된대? 우리 집 사람하고 애들은 강북에 있는데 나는 강남 이 끄트머리에 와 있으니 이걸 어떻게 해? 그런 생각이 나서 제가 전화를 했죠. 우리 집사람한테. 전화를 해가지고 전쟁이 일어나도 가만히 있어라. 내가 무슨 일을 했다 한강을 건너서 거기 가만. 죽어도 같이 죽는다. 이랬어요. 그래가 내가 점수를 얻었네. 전쟁은 안 일어났어. 여러분들, 아브라함을 보니까요, 좀 그래. 창세기 20장 11절에 뭐라고 변명을 하느냐면, 아브라함 이르되 이곳에서는 하나님을 두려워함이 없으니 내 아내로 말미암아 사람들이 나를 죽일까 생각하였습니다. 아이고 참 지살겠다고 <laughs> 마누라를 그렇게 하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그렇게 하는 사람이. 여러분, 사람이 약한 부분이 없는 사람이 어디 있겠어? 다 약한 게 있는 거예요. 마태복음 8장 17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의 연약함을 친히 담당하셨고, 누가요? 우리 예수님이. 우리 예수님이 우리 연약함을 친지 담당하러 이 땅에 오셨다는 거예요. 또 고린도전서 1장 24절에 보면 오직 부르심을 받은 자들에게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능력이 하나님의 지혜리라. 부르심을 받은 자들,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 예수님은 하나님의 능력이고 지혜래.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은 우리의 지혜고 능력이라는 거예요. 또 고린도서 1장 18절에 보면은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겐 미련한 것이요 구원받는 우리에겐 하나님의 능력이라 그랬어요.
예수님의 십자가의 도가 구원받는 우리들에게 하나님의 능력이라고 그랬단 말이요. 그렇다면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 예수님 통해서 하나님의 지혜도 얻을 수 있고 능력도 얻을 수 있다는 게 아니요. 특별히 예수님 십자가를 통해 하나님의 능력이 임할 수 있다는 거 아니요. 그렇다면 우리가 신앙생활 하면서 하나님의 지혜도 받고 능력도 받아야 되겠다 이거요. 우리가 예수 믿으면서 그런 일이 하나도 없었다. 이건 아니라 이거요. 이제부터라도 우리가 예수 믿고 정말 하나님의 지혜도 나타나고 하나님의 능력도 나타나는 이런 은혜를 경험하는 신앙생활을 해야 되지 않겠느냐 말이요. 이 축복이 여러분의 축복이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심지어 고린도 후서 12장 9절과 10절에 보면 사도 바울이 이런 얘기, 그리스도의 능력이 머물러지니까 내 약할 때 강해진다고 그랬단 말이에요. 내 약했어. 근데 예수님의 능력이 임하니까 강해지더라 이거요. 이 축복도 여러분의 축복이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본문 21절 뒤로 23절을 보겠습니다. 꿈에 지시함을 받아, 또 하나님이 다 준비하셨다가 인도하세요. 지시함을 받아 갈릴리 지방으로 떠나가 나사렛이라는 동네에 가서 사니 이는 선지자라 하신 말씀에 나사렛 사람이라 칭하려 하심을 이루려 함이더라. 원래 나사렛은 요셉 마리아 고향이지요. 이게 뭐 이스라엘 땅에 왔다가 갑자기 아켈라오라는 분봉왕 때문에 놀래버렸는데 하나님 또 다 가래. 고향 땅으로 가라. 나사렛 가서 살라 이거요. 이런 걸 보면 말입니다. 하나님은 베들레헴도 준비하셨다가 애굽도 준비하셨다가 나사렛도 준비하셔가지고 골로 인도해서 거기에 살면서 예수님이 나사렛 예수가 되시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다 이렇게 준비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데 말입니다. 성경에 하나님이 준비하신다는 말을 누가 제일 처음 사용한지 아세요? 아브라함이에요, 여러분들. 하나님이 준비하신다는 말을 한 사람이 아브라함이란 말이에요. 창세기 22장 7절과 8절에 보면 이삭이 그 아버지 아브라함에게 말하 이르되 내 아버지 하니 그가 이르되 내 아들아 내가 여기 있노라. 이삭이 이르되 불과 나무는 있거니와 번제한 어린 양은 어디 있나이까? 아브라함이 이르되 내 아들아 번제한 어린 양은 하나님이 자기를 위해 친히 준비하시리라.
여러분들, 우리가 잘 아는 분 있죠. 슈바이처 박사. 이 슈바이처 박사라는 분이 이때 하나님 이삭을 바치라 그래서 모리아산까지 가는 그 시간이 3일 거리라고 그랬어요. 이 3일 거리에 아브라함이 아마 머리가 하얘졌더라, 그런 표현에서. 얼마나 마음고생하면서 자기 아들의 손을 잡고 자기 아들을 번제를 바치려고 그 길을 가는 길이 아브라함 머리가 얼마나 휘어졌을까 말이에요. 그 고통의 길을 가는데 마지막 산 올라가는 거요. 그 어린 이삭이 아버지 아브라함에게 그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아버지요, 풀하고 나무는 있는데 번제를 드릴 어린 양이 어디 있습니까? 이거요. 아브라함은 알지요. 이삭아 너다. 알지요. 그러나 그 말을 어떻게 하겠어요? 그 말을 할 수가 없잖아요. 그때 아브라함이 던진 말이 하나님이 자기를 위해서 준비하시라, 이 말을 해요. 하나님이 준비하신다. 그런 이삭을 번제단 위에 올려놓고 칼을 들었을 때 하나님의 사자가 나타납니다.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내 아들에게 손을 대지 마라. 그리고는 어린 양을 준비해 놓으십니다. 창세기 22장 13절 14절에 보면 아브라함이 눈을 들어 살펴본 즉 한 수양이 뒤에 있는데 뿔이 수풀에 걸려 있는지라. 아브라함이 가서 그 수양을 가져다가 아들을 대신하여 번제를 드렸더라. 아브라함이 그 땅 이름을 여호와 이레 하였으므로 하나님이 준비하셨다, 그렇게 불렀다는 얘기요. 오늘날까지 사람들이 이르기를 여호와의 산에서 준비되리라 하더라. 아브라함은 누가 시켜서 한 게 아니요. 이삭이 번제물이 어디 있습니까? 물어볼 때 하나님이 준비하신다 말을 한 거예요. 그랬더니 과연 하나님이 준비하셨어. 여호와 이레 하나님이 준비하신다 이거요. 여러분, 우리들도 삶에 어떤 문제가 있든지 그것이 나에게 큰 아픔을 주고 나에게 실망을 주고 나를 당황하게 하고 두렵게 하고, 예수 믿는 여러분들이요, 하나님이 준비하신다고 입술로 고백할 필요가 있단 말이요. 하나님이 준비하신다 이거요. 여러분 따라서 해보십시다. 하나님이 준비하신다. 하나님이 준비하신다. 하나님이 준비하신다. 하나님이 준비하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 우리를 위해서 기가 막힌 분을 준비하셨어요. 그분이 우리 예수님이시지 않습니까? 마태복음 1장 21절 뒤를 보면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임이시라 하더라. 우리 같은 죄인들을 구원하시려고 하나님이 예수님을 준비하신 거예요. 그 예수님이 십자가를 통해 우리의 죄값을 치르시고 우리를 구원하시는 십자가를 준비해 놓으신 거예요. 여러분, 빌립보 동네에서 사도 바울이 복음을 전하다가 감옥 갔지요. 근데 그만 지진이 일어나서 감옥문이 깨졌어. 그 간수가 너무 놀래고 감당할 수가 없으니까 그만 자살하려고 했어. 자살하려고 하는 간수에게 사도 바울이 외칩니다. 내 몸에 손대지 마라. 그 자살을 내던 손을 내려놓고 들여다본 거예요. 깜깜한 곳에 자기 감옥에 있던 그 사도 바울 일행이 있는 거예요. 그때 간수가 이런 말을 합니다. 사도행전 6장 16장 30절 들어 31절에 선생들이여 내가 어떻게 해야 구원을 받으리까? 선생들이여 내가 어떻게 해야 구원을 얻을 수 있겠습니까? 그때 사도 바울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르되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이렇게 얘기했어요. 이렇게 얘기했어요. 여러분들 눈앞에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주 예수를 믿으라. 너와 내 집이 구원을, 그 글씨를 쓰시기 바래요. 주 예수를 믿으라. 그러면 너와 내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그리고 여러분 속에서 부르짖길 바래요. 주 예수를 믿어라. 그러면 너와 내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나 예수님을 믿습니다. 내와 내 집이 구원받을 줄로 믿습니다. 이렇게 마음으로 다짐하고 고백할 수 있는 여러분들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어떻게 예수님을 알고 예수님을 믿을 수 있었겠습니까? 하나님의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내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주여, 예수님을 믿습니다. 나와 내 집이 구원받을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들, 이 믿음으로 세상을 승리하며 살 수 있도록 복을 내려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